안녕하세요. 취미생활 저렴하지만 다양하고 알차게 하고 싶은 갬성돼지입니다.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이나 비가 내리거나 눈이 흩날리는 날에도 저의 메인 취미이자 운동인 자전거는 타고 싶지만 여러 요인 탓에 선뜻 어려울 때 대안을 찾고 찾다가 선택하게 된 게 YESOUL M1 실내 스피닝 자전거입니다. 기본적인 YESOUL M1의 스펙을 먼저 확인하자면 흰색과 검은색의 두 가지 색상으로 저는 검은색을 선택을 했고요. 저항 방식, 마그넷 저항, 구동 방식, 밴드 타입, 연결 방식, 블루투스, 권장 신장 150부터 188cm, 최대 하중 100kg, 제품 무게는 33kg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의 크기는 길이 1m, 높이 1m 25cm, 너비 51cm이고 YESOUL M1의 구성품으로는 전후 지지대, 핸들바와 커버, 본체, 태블릿, 거치대, 텀블러 수납대, 페달, 받침대, 그리고 설명서와 공구 총 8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공구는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조립이 가능하실 거예요. 제가 YESOUL M1을 구매한 이유는 20만원 미만인데도 불구하고 안전성을 고려한 듯한 원판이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다양한 전자기기에 연동이 가능하도록 내장된 블루투스 센서와 자체 앱인 예솔 스포츠를 무료로 제공하는 등 가성비 면에서 스피닝 입문용으로 적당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트레이너와 함께 운동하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의 영상들과 수백 명의 사람들과 즐기는 순위 경쟁은 특별한 재미의 요소가 됩니다. 운동이 끝나면 나의 운동 강도를 포함한 운동량도 확인 가능하고 전체적인 통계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한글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빼먹을 뻔했는데 스피닝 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 층간소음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밖에서 자전거 타기 힘들 때는 즈위프트, RGT 사이클링 같은 가상 라이딩 앱으로 전세계 사람들과 라이딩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우선 YESOUL M1이 조립하는 동안 고정이 되도록 지지대 먼저 조립을 해줍니다. 그 다음 후방 지지대, 전후방 지지대 설치가 끝나면 다리의 힘을 전달할 좌우 양쪽 페달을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하체 조립이 끝났으니 상체에 해당하는 부품을 조립해 줄 겁니다. 필요한 볼트는 각 체결 부위에 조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풀어주고 부품에 맞춰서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쉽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핸들바 조립이 끝나면 태블릿 거치대에 지지대를 조립해 주시면 되는데, 설명서를 안 보고 했다가 저를 따라 하시면 몸이 고생하게 됩니다. 약 10인치의 태블릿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실내 스피닝 자전거 YESOUL M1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입문용 스피닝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